자, 말도 많고 탈도 많던 햄탈워 사 점 영 패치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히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다만 제가 사 점 영 패치 미리 보기 영상에 올렸던 내용들은 조금 대충 아니면 생략해서 지나갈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먼저 간단히 추가 컨텐츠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 점 영 패치와 함께 Shadows of Change 디엘씨가 출시를 했고요. 또한 에프엘씨로 젠치와 카오스 워리어의 전설 영웅 에콜드 헬브라스가 출시되었습니다. 모두 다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들이죠. 또한 새로운 랜드마크가 출시되었는데 제가 지난 프리뷰 영상에서 봤을 때만 해도 최소 열다섯 개의 랜드마크가 있었거든요. 사 점 영 패치가 출시되고 나니까 오히려 열세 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최소 열다섯 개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줄어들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거. 그리고 서른두 개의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겼고요. 또한 기존에 삼 tier로 나뉘던 유닛 tier가 이제는 다섯 개의 tier로 나뉘게 되었는데요. 이 tier들은 그 유닛의 가격을 베이스로 그냥 대강 나눈 것이기 때문에 그 유닛의 정확한 파워를 나타낸다기보다는 초보들이 참고할 만한 대략적인 강함의 척도만을 나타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기술적 문제들에 대한 여러가지 수정이 있었는데요. 여러 상황에서 발생하는 튕김 문제를 이번에 많이 고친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에이아이가 유독 플레이어한테 지나치게 집착하는 현상을 어느 정도 줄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에이아이가 이제 자기가 불리하고 유리한 상황을 더욱더 정확하게 판단해서 평화협정을 시도하거나 전쟁을 거는 상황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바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기의 상황에 연관없이 너무나도 비합리적으로 엄청나게 먼 곳에까지 원정을 아무 이유 없이 가는 그런 행동이 많이 피드백을 받아서 좀 고치려고 시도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특히 공성전이나 정착지 전투에서 제대로 배치가 안 된다거나 에이아이가 이상 행동을 보인다거나 하는 행동을 좀 집중적으로 고친 것 같고요. 보시면 에이아이가 자기가 불리한 상황에 전쟁을 시작하는 자살 행위를 어, 조금 더 막아놨다고 하고 있죠. 또 에이아이가 평화협정을 맺는 조건 역시도 조금 더 강화돼가지고 자기가 전쟁에 불리해도 끝까지 아득바득 달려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마치 문명의 에이아이처럼 자기의 유불리를 정확히 판단을 하고 최대한 자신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려는 것 같습니다. 무-, 그냥 무조건 자기가 죽는 한이 있어도 플레이어한테는 어떻게든 끝까지 방해물이 되고 가겠다. 이런 미친 자폭 테러 같은 행위를 어느 정도, 어, 방지를 하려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소소하게 마이너 팩션을 더 자주 합병한다는 뭐 그런 패치도 있네요. 그리고 소소하게 고용 문제도 조금 고쳤는데요. 하이엘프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인저라든지 아니면은 소드마스터 소마를 너무나도 많이 기용을 해가지고 다른 유닛을 기용 안 하는 문제를 조금 해결을 했고, 뱀카 같은 경우에는 좀비를 너무 많이 기용하는 문제, 그리고 카오스 워리어 같은 경우에는 또 머러더를 좀 더 적극적으로 업그레이드 하게끔 고친 것 같네요. 그리고 에이아이들이 초반에 너무 약탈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대로 점령을 안 하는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확장을 해야 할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약탈을 하느라 못 크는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도 조금 고치려고 시도를 한 것 같습니다. 다만 우드엘프, 비스트맨, 코른 같은 경우에는 이전처럼 초반부터 약탈이나 파괴를 적극적으로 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판도 조정 역할을 하는 에이아이 각각의 포텐셜 기능이 조금 더 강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제 모든 메이저 팩션들은 각각 다른 포텐셜을 지닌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전에는 종족 기반이었던 포텐셜 시스템이 아마 조금 더 세분화됐다는 걸 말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세트라와 아칸이 시작할 때부터 전쟁 상태가 아니라고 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투 에이아이를 많이 상향을 했는데, 특히 난이도에 따른 전투 에이아이 차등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좀 더 명시적으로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바꾼 것 같네요. 보시면 난이도가 쉬울 때는, 전투 난이도가 낮을 때는 애들이 반응도 늦게 하고, 그리고 사격도 그냥 무지성으로 먼저 눈에 보이는 유닛부터 쏜다고 합니다. 물론 포격이나 마법도 피하지도 않고요. 그렇지만 아주 어려운 난이도의 전투 난이도에서는 일단 반응이 굉장히 빨라지고, 그리고 이제 어느 것을 집중 사격할지도 훨씬 더 어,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죠. 특히 탄 빼기에 대해서 낚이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역시나 마법이나 여러가지 artillery 공격을 어, 적극적으로 무빙해서 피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난이도 세팅에 대해서도 좀 더 명시적으로 어떤 것이 바뀌는지 이렇게 보여주는 바가 있고요. 이런 그리고 이런 세세한 세부적인 조정 역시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버그 픽스와 캠페인 에이아이 변화들, 그리고 추가 컨텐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밸런스적인 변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모든 팩션을 다 살펴보기보다는 이제 의미 있는 중요한 변화가 있는 팩션만 어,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요즘 가장 핫한 팩션 브레토니아를 살펴볼 텐데요. 브레토니아의 경우 저번에 성배기사 및 로얄 히포그리프라던가 아니면은 다른 여러가지 가성비 유닛들이 너무나도 상향이 많이 되어서 이런 미친 깡패 팩션으로 몇 달 동안 굉장히 원성이 자자했죠. 이번에는 굉장히 많은 너프가 예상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성배기사를 먼저 보면은 그동안 원성이 자제했던 성배기사가 모든 유닛들을 그냥 다 뚫고 지나가던 문제를 이제 드디어 롤백을 했는데요. 성배기사에 할당된 질량 개수가 큼에서 라지에서 다시 미디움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거 롤백이죠. 예전처럼 모든 거를 다 뚫고 다니는 그런 사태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엄청나게 상향되었던 다른 무기 피해라던가 그 밖의 스탯에 대한 하향은 거의 없는 것으로 보이네요. 다만 고용 및 멀티플레이어 코스트가 백 원씩 늘어났습니다. 여전히 사기 유닛인 건 변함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성배 수호자의 경우에는 질량 개수를 롤백한 거 말고는 아예 아무런 하향이 없고요.
하지만 그동안 가성비를 담당하던 그레이 렐릭이라던가 어, 보행종자라던가 또는 전투순례자 등의 여러가지 보병들이 거의 백 원, 오십 원씩 상당히 큰 너프를 받았고요. 결국은 브레토니아 자체의 힘은 약해진 게 맞지만 심각하게 문제가 되었던, 어, 성배 시리즈는 강력하게 유지를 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얘네들에 대해서 아예 말이 안 나오도록 약하다고. 브레토니아라는 팩션이 너무 강해서 하향을 하는 건 맞지만 성배 시리즈는 그 스펙을 하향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칙을 좀 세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엔 카오스 드워프인데요. 전차 유닛들이 전체적으로 하향을 받았고 특히 아이언 데몬이 아이언 데몬 시리즈가 완전히 개박살이 났습니다. 근공, 돌격 보너스, 무기 피해 등등이 전부 다 박살이 났고요. 스컬크래커 역시 굉장히 큰 너프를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카오스 드워프의 전차 유닛들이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적절한 너프 대상이었던 건 맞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심하게 박살을 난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조금 드는데요. 이렇게까지 전차들을 너프 시킬 거였으면은 왜 성배 시리즈는 그렇게 살려줬는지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차 유닛들에 대한 대대적인 하향이 있던 것 빼고는 카오스 드워프는 어 이제 밸런스적으로는 별 크게 내용이 거의 없고요. 그 밖에 많은 팩션이 의외로 큰 변화가 없는 가운데 실망스럽게도 키슬레프의 아이스가드가 어 가격, 가격면에서 조금 상향을 받은 게 눈에 띄고요. 반면에 중장갑 고사르가 멀티플레이어 가격을 너프를 받았습니다. 사실 키슬레프도 큰 변화는 없거든요. 그래도 이러한 변화가 조금이나마 잘 쓰지 않던 아이스가드를 쓰게 해줄지 조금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오거킹덤의 경우에는 너무나도 쓰레기가 돼서 쓰지 않는 고저를 약간의 가격 상향을 해줬고요. 그리고 반면에 너무 좋았던 노블라 덧군을 조금 하향을 했습니다. 그 정도 빼고는 크게 다른 게 오거킹덤도 사실상 없고요. 스케이맨의 경우에는 드디어 드디어 스톰버민에 대한 상향을 제대로 해줬네요. 거의 이제 백 원씩 상향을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 어느 정도는 쓸 가치가 있지 않을까, 어, 이 생각을 드네요. 물론 여기서 한 오십 원 정도 더 싸게 해줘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실제 성능을 생각해보면. 스톰버민 건방이 원래 할버드 버전한테도 질 정도로 굉장히 쓸모가 없는 유닛이었기 때문에 장갑 관통이 너무 낮아서 무기 피해를 조금 더 바꿔주는 게 낫지 않나 이 생각은 좀 듭니다. 그 와중에 워라케, 워프 라이트닝 캐논이 소소한 상향을 받았고요. 또 제국 유저분들이라면은 좀 환영할 만한 소식이 하나 있는데, 제국도 변화가 거의 없는 그 미미한 수준이지만 스팀 탱크가 무려 삼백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가격을 고용비 상향을 받았고요. 그리고 유지비도 꽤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멀티플레이어에서도 이백 원씩이나 상향을 받았어요. 멀티플레이어에서 이백 원이면은 어, 꽤 크죠. 이렇다고 스팀탱크의 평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스팀탱크 쓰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겐 희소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사 점 영이라고 하는 것 치고는 별 변화가 없는 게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캐세이의 경우에는 캠페인의 메커니즘이 여러모로 변화를 했는데요. 어, 이 캠페인 변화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프리뷰 영상에서 여러모로 다룬 바가 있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밸런스적인 변화는 사실상 크게 없거든요. 그나마 눈에 띄는 건 현령이, 현령의 갑옷이 오르고 체력이 올랐다는 것 정도. 그리고 또 그린스킨한테 좀 재밌는 변화가 있는데 스노틀링 펌프 왜건이 거의 버그성으로 강한 그런 미친 유닛 중에 하나였거든요, 요즘. 그런데 이거, 이 버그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나 봐요. 그래서 아예 스노틀링 펌프 왜건을 어, 미사일 어택을 하는, 원거리 공격을 하는 그런 유닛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약 오십오 미터의 사거리를 가진 그런 원거리 공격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버그를 못 고쳐서 아예 역할을 바꿔버린 건지 아니면 뭔가 특별함을 더해주고자 했던 건지 그건 정확히 알 수 없겠, 없겠지만 이것도 좀 재밌는 변화고 좀 연구해볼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그린스킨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필요한 팩션인데 사실 별로 집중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밸런스 변화 자체에는. 그래서 이게 삼 점 영으로 갈 때 어마어마했던 밸런스 패치 양에 비교하면은 이게 너무나도 초라한 게 아닌가. 그래서 요즘 돌고 있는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햄타로에 이제 슬슬, 어, 접으려고 한다, 햄타로 장사를. 다른 게임들을 개발비에 투자를 하고 햄타로는 이제 슬슬 삼타로의 길을 걷고 있다, 미래의 길을 걷고 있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진짜로 그런 게 아닌가. 굉장히 지금 많은 변화가 필요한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성토해서 어쩔 수 없었던, 이제 반드시 hotfix 수준의 버그성 유닛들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밸런스 변화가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사실상 버그 수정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런 밸런스 변화가 굉장히 절실한 시점에 메타를 아예 그냥 그대로, 사실상 그대로인 수준인데 지금 사실상 밸런스, 메타의 변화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미미한 변화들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실망스러운 패치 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뱀파이어 코스트입니다. 뱀파이어 코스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필요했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왔을 건데, 모은굴과 네크로펙스의 가격 상향, 그리고 어, 많이 하향을 받아서 굉장히 효율이 안 좋아졌던 이제 좀비 handgunner와 좀비 권총 사격수들에 대한 어, 무기 피해 상향 정도를 제외하면은 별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나마 우드엘프가 어느 정도 내용이 있는 어, 밸런스 패치를 좀 받았는데, 네, 와일드 라이더에 대한 상향, 가격 상향, 가시 자매단에 대한 어, 질량 상향, 글레이드 라이더들도 상향됐고요. 전체적으로 기병들을 어, 버프를 해준 모양새죠. 웨이 아처도 소소하게 상향이 됐고, 정예연대도 조금 상향이 됐습니다. 역시나 역시나 이번에도 노스카 사냥 버그를 고치질 않았고요. 또다시. 그리고 브레토니아 랜스 색깔 버그도 안 고쳤고요. 사 점 영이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사를 붙일 정도의 큰 변화들이 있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사실상 삼 점 삼 뭐 이 정도로 불러도 무방한 패치 노트다, 전체적인 평가는. 아, 그리고 또 하나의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컨텐츠 추가가 또 있는데요. 어, 새로운 전투 맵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먼저 비스트맨의 허드스톤, 허드스톤 정착지에 대한 방어 정착지 전투 맵이 생겼고요. 그리고 도, 새로운 domination map, 어, 스포닝 풀, 저글링 나오는 건물이 새로 생겼고요. 사실 저글링이 아니라 리자드맨의 어, 산란못 건물이, 아니, 산란못을 주제로 한 전투 맵이, 멀티플레이어 전투 맵이 새로 생긴 겁니다. 리자드맨의 산란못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는데 뭐 여기서 싸우면은 뭐 대충 어떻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카오스 황무지에 새로운 전투맵이 생겼다고 하네요. 좀 카오스 황무지 전투맵이 추가되는 게 좀 필요하긴 했는데 굉장히 잘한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래도 헬레브론 캠페인을 하고 있던 게 있는데 한번 카오스 황무지에서 조금 전투를 벌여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비주얼 이펙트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빛학파와 야수학파에 대한 비주얼 rework가 진행된 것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추방 이펙트가 달라진 게 보이죠. 이렇게 까마귀도 좀 달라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환영할 만한 변화죠. 그래서 기대를 어떻게 많이 하고 조금 희망을 많이 걸었던 사 점 영 패치였지만 내용은 굉장히 별게 없고 게임의 메타에 거의 변화를 가져올 만한 변화는 제대로 보이질 않거든요. 지금 새로 디엘씨 출시한 거랑 캐세이 rework 해준 거 이 정도를 빼면은 사실상 각 팩션들 종족들에 대한 변화는 또 어떤 메타에 대한 변화는 없다고 봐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사 점 영이 맞나, 변화하는 게 없는데 어떻게 사 점 영이 될 수가 있냐, 삼 점 삼 정도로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이미 디엘씨를 환불을 했고요. 적어도 노스카 사냥 버그가 고쳐지기 전까지는, 브레토니아 기사들에 대한 랜스나 복장에 대한 그래픽 버그가 제대로 고쳐지기 전까지는 어, 디엘씨 구매를 전혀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이런 점에 대해서 좀 소비자들이 같이 단합을 해가지고 고쳐지지 않는 버그들에 대한 제대로 된 항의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고의 토탈워가 되었어야 할 햄탈워 쓰리가 일 년 반이 넘게 고쳐지지 않고 있는 수많은 버그뿐만 아니라 거의 삼탈워급의 완전히 망가진 밸런스 때문에 거의 똥게임이 되어가고 있는, 그거를 고칠 의지가 전혀 없어 보이는 그런 현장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오랫동안 토탈워 시리즈를 즐겨왔던 팬으로서 굉장히 안타깝네요.